성룡은 영화에 관련된 작업 각 분야에 모두 관여하여 최다 크레딧 기네스북에 등재될 만큼 영화 산업 전반에 있어 오지랖 넓은 배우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특히 액션에 관해서는 무술지도, 퍼포먼스, 촬영, 편집 등 모든 부분에 있어 최고 수준이라 해도 이견이 생기지 않을 만큼의 역량을 보유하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I'm the director, I'm writer, I'm editing guy. I'm the stunt coordinator, I'm the art director too.
그중 편집 기술에 있어서는 독보적인 넘버원으로 평가받습니다.
I editing myself, I make my action better.
그리고 이는 성룡 스스로도 자신 있어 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The most important part is editing.
그렇다면 여기서 성룡이 말하는, 그리고 액션 영화 제작에 있어 편집을 할 줄 안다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I find out in America, uh, mostly director, they don't know how to editing. And even the stunt coordinator, they don't know how to editing.
편집을 하다의 일 차원적인 의미는 편집기를 다룰 줄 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 촬영 분량에서 필요 유무에 따라 삽입, 제거, 그리고 이어붙이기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룡이 말하는 편집을 할 수 있다의 의미는 편집기를 이용해서 영상을 자르고 이어붙일 줄 안다의 일 차원적인 기능적 역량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이러한 동작이 구성되었다면 이만큼의 동작만 이러한 프레임 사이즈로 카메라를 어디에 두고 어떻게 이동시키면서 촬영을 하고, 그 다음 동작은 프레임 사이즈와 카메라의 위치, 무빙을 변화시키고 다음, 또 다음.
And you're gonna throw that kick, and I'm gonna come, and the camera's gonna come around here, and we're gonna capture it beautifully. We're gonna frame it perfectly.
그리고 그렇게 촬영된 분량을 편집실로 가져가 아주 미세한 포인트까지 확인하여 자르고 이어붙이는 데까지 이 모든 작업을 통틀어서 나는 편집을 할 줄 아는 감독이다라고 한다는 것이죠.
Boom! Camera sit down, I look, cut.
다시 말하면 성룡이 말하는 편집을 할 줄 안다의 의미는 최종 완성된 영상에 대한 청사진을 미리 머리에 넣어두고 그것을 토대로 촬영해서 영화를 완성시킬 수 있다라는 뜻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They already have it edited in their head before they shoot, so nothing's wasted.
물론 이는 성룡만 가지고 있는 특출난 능력이 아니라 홍콩 무술감독들에게 있어서는 공통적으로 필요로 하는 역량이며, 이를 가지지 못하면 살아남지를 못하는 것이 홍콩 액션 영화 생태계였긴 하지만 말이죠.
I know how you're gonna want to shoot. This is how I'm gonna fight. Like the tempo, it's like music, right? And what you saw on the, on the plane, I edited that scene. <laughs>
물론 이는 홍콩 액션뿐만 아니라 액션 영화 연출에 있어 반드시 필요한 역량이지만, 그럼 지금까지 박성룡이었습니다.